5일, 예, 녹화를 시작하는데 우선 축하드립니다. 예, 축하드리고 그 적정 주가까지 잘 드시고 나오신 것 같아요. 지금 뭐 오늘 반영이 된 건가? 이게 좀 표시가 저기 HTS가 좀 이상하게 나와서 종가, 예, 고가 29점, 예, 거기 상한가를 갔다가, 예, 맞네요. 상한가를 갔다가 이렇게 나온 건데 이게 이제 무상증자 때문에 제가 <laughs> 체크해놨던 게 다 위로 가 있어요. 그죠? 딱 이제, 예, 저 뭐야 2대1로, 저 뭐야 딱 그 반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. 그렇게 해서 지금 주가 자체도 반으로 내리고 주식량은 2배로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그때 가격이 지금 이 가격이 여기 가격이 맞아요. 그러니까 1차 제가 목표가를 잡아드렸던 가격 거기 부분이기 때문에, 예, 어쨌든 잘 하셨어요. 뭐 어떤 분은 28% 드셨다고 나오고 이제 저한테 이제 또 댓글도 남겨주셨는데 하여튼 축하드려요. 정말 좋았죠. 그래서 뭐 차트도 좋고 다 좋았어요. 그래서 어저께 제가 시드가 없어서, 예, 강력 추천해갖고 이제 넣어드린 거거든요. 그래서 저도 뭐 이제 보초병만 다 보내놨었는데 뭐 SNK 때문에 정신이 없어서 저도 뭐 이걸 올린 게 탄다 못한다 못했고 그냥 저의 선택은 이제 SNK로 또 이제 시드 어느 정도 좀 남아있던 거 하고 이제 일부 정리해서 수익 낸 거 옮겨 탄 거 그렇게 해서 이제 들어가서 이제 SNK 쪽으로 좀 넣었는데 좀 아쉽긴 해요. 예, 그래서 뭐 근데 뭐 우선은 요거는 어쨌든 1차 목표가, 그러니까 기준이 여기에요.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고 <laughs> 여기가 여기에요. 여기가 여기고 여기서 이제 그 목표가 1차 목표가까지 거의 다 갔다가 이제 목표가에서 이제 좀 떨어졌다. 그러니까 PBR 자체에서는 좀 더 올렸다가 이제 좀 떨어졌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어쨌든 요거는 뭐 제가 저번 주에도 말씀드렸듯이 저번 주 금요일 날 그죠, 방송 아프리카 TV를 했으니까 종가 기전에 토요일 날 이제 한번 추천해드렸고 이게 이제 영상도 있어요. 토요일 날 추천해드렸고 또 어저께 또 너무 아까워서 이렇게 빨리 갈지 몰랐지만 날짜까지 맞출 수 없습니다. 솔직히 어떻게 맞춰요 그걸. 예. 그래서 이제 조만간 이제 뭐 빨리 며칠 내로 수일 내로 갈 것 같다 해서 어저께 뭐 블로그하고 유튜브에 강력 추천이라고 해갖고 제가 이제 올리긴 올렸어요. 그래서 어쨌든 저 믿고 들어가신 분들은 수익 실현하셨으니까 축하드리고요. 예. 저는 못 샀습니다. 예. 배 아파 죽을 것 같습니다. 예. 어쨌든 뭐 이런 것들은 뭐 또 찾으면 많으니까 그것도 걱정 안 뭐 저는 뭐 하나만 믿고 가고 있으니까요. 예. 어쨌든 뭐 좀 중단기가 될지 모르겠지만, 예. 어쨌든 뭐 예, 뭐 다른 거 하시기보다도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요런 거예요. 그 차트를 보실 때 뭐 올라가 있는 거 이렇게 하락 추세에 있는 거 사지 마시고 하락 추세가 끝나는 시점, 그래서 이것만 잘 보셔도 된다고 제가 늘 말씀드렸잖아요. 역배열에서 정배열로 넘어가면서 이평선 모였을 때 요때만 사셔도 돼요. 요때만 사셨어도 뭐 쭉 가는 거잖아요. 이런 건 다 그런 건 아닌데 뭐 좀 이제 여기는 이제 발바닥이니까 이제 좀 이제 241선 위에 올라탔을 때 요럴 때 사셔라. 여기서만 사셔도 이렇게 먹고 나오는 거니까. 예, 뭐 어쨌든 그거는 좀 이제 숙련되게 또 이제 여러 번 차트를 보셔야 되는 거라 말씀드리고, 어쨌든 요거는 짧게 그 축하드린다는 말씀 드리려고 들어온 건데, 지금 이게 <laughs> 좀, 예, 좀 뭐랄까 좀 짜증이 나네요. 요게. 아니, 제가 못 먹어서 짜증 나는 게 아니라 이렇게 그 무증 들어갈 때마다 <laughs> 이게 다 흘러내려요. 엔테스도 그렇고 지금 그래갖고 아, 예, 우선 이렇게 잡아드리는데, 만약에 이제 제가 봤을 때는 PBR은 다 찬 것 같아요. 이 상태에서는 다시 한번 이제 조정이 나오지 않을까. 조정이 나오게 되면 우선은 잡아드린 가격대는 근데 뭐 여기 한번 쳤으니까, 예, 이 상태로 조정이 나오면 이렇게 또 한번 조정이 줬다 이제 N자 반등이 나오든지 할 것 같긴 한데 너무 딥하게 보지 마시고 짧게 봅시다. 예, 이렇게 두 개만 이렇게 보고, 근데 여기서 여기까지 떨어지면 엄청 떨어지는 거예요. 그죠? 봐야 되겠다. 여기네. 어디야? 아, 위에 거, 위에 선 다 지워야 되겠네. 아, 헷갈리네. 자, 가운데 거 좋네.
짧게는 이렇게, 두 번째는 이렇게 두 개만 잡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. 우선 가격을 잡아드리는 건. 예. 근데 이게 이제 조정을 받아서 갈지 그냥 내일 또 바로 쏠지는 저도 모르죠. 어쨌든 지금 이렇게 매물대 자체 내려와 있는 상태인데, 쭉 올렸다 쭉 여기도 매집, 여기도 매집, 뭐 그렇게 크게 여기서 하고, 이거는 이제 거의 논 거예요. 이렇게 사놓고 놓고, 그럼 물량 매집 다, 이거 유통 물량이 상당히 적었는데 요번에 두 배로 늘었죠. 예. 무증 받기 전이니까. 예. 그래서 완전 역배열 상태에서 또 정배열 나올 수 있는데, 사건 잡아드리면 분봉상 여기죠. 예. 요 정도 라인 때 여기 분봉상으로 좀 짧게 보실 분들은 분봉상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예, 이렇게 보고 이제 한번 가는 걸로. 예. 이탈하면 나오셨다 다시 그 아까 뭐 라인 밑쪽으로 다시 좀 물량 다시 자꾸 들어가시는 것도 괜찮아요. 예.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. 예. 뭐 앞으로도 좀 상승 가능성이 어느 정도 있다. 근데 뭐 크게 뭐 바닥에서 사신 게 아니니까 욕심내지 말자, 이렇게 말씀드릴게요. 요거는 예. 너무 좋았어요. 주봉도 그렇고 월봉도 그렇고 지금 이제 위에 크게 걸릴 게 없는데 가상선을 그릴 필요도 없을 것 같고, 그러면 요것도 이제 상당히, 예, 괜찮게 가지 않을까, 예, 이렇게 말씀드리고, 예. 이 사인도 너무 예쁘게 나왔잖아요. 탁 쫙 나오고. 왜냐면 수급이 이쪽보다 터지지 않던 거래량보다 훨씬 더 많이 터졌어요. 바닥 기준으로 잡으면. 이런 미세한 것도 좀 보셔야 되는데, 뭐 수급 얘기하니까 아까 전에 뭐 와서 이제 뭐 말씀하시는 것도 보였는데, 유통물량 1300만 주 중에 뭐 30만 주 정도로 외인 팔았다고 흔들리시면 안 돼요. 주식을 하시면 안 돼요. 예, 제가 솔직히 말씀드려서 전체적인 거 보셔야 되고, 예, 뭐 이렇게만 말씀드리고, 예. 어쨌든 뭐 그렇게 보시면 되고, 하여튼 씨티케이코스메틱스 이름 참 더럽게 길죠. 어쨌든 제가 저번 주 토요일 날 이거를 아프리카 TV 하면서, 아, 이거 정말 추천주 좋다고 해서 추천해 드리려고 했는데 너무 짧게 소개해서 제가 이제 얼마 전에 다시 한번 소개를 해드렸고, 어저께 소개를 해드렸고, 오늘 좀 이제 떴어요. 뭐 상당히 좋았는데, 예, 어쨌든 축하드리고요. 앞으로도 이런 거 종종 있으면 올려드릴 거예요. 그러면 제가 이제 강력 추천이라고 써놓을게요. 그러면 또 이것처럼 이렇게 간다 이게 아니라 또 이제 어느 정도 시간을 두고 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. 예. 그리고 요거는 어느 정도 조정은 불가피할 것 같아요. 뭐 바로 갈 수도 있지만 제가 봤을 때 조정은 좀 불가피할 것 같아요. 그러면 잘 보셨다가 요쪽 라인 요쪽 라인에 한번 매수하셨다가 단기로 짧게 한번 수익 내고 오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예, 이렇게 해서 씨티케이코스메틱, 예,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.